프리파라의 너의 프로필이야.
많은 친구들과 라이브했어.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챌린지 중 힘내. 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곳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프리 헤어 천천히 둘러봐.
컬러. 너의 마이 캐릭터의 헤어 컬러를 골라봐.
프리파라에 어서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획득. 많이 플레이하고 아이돌 랭크를 올리자.
아이돌타임 그랑프리에 어서와. 나는 카라라. 본격적인 대회 전에 연습을 많이 해두자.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맡겨주세요.
슈카! 아이돌의 시간은 금이에요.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핑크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스타트! 마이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보세요. 원피스, 헤어 액세서리, 슈즈. 이 코디로 괜찮나요? 우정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결성해주세요.
라이브 힘내보아요.
잘 부탁드려요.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맡겨주세요.
이 팀으로 괜찮나요? 러블리 팀 결성! 라이브 가볼까요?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번쩍! 아하! 스타트!
파프리카 재단 규칙! 뒤에 줄 서 있는 친구가 많은지 어떤지 확인을 소홀히 하지 말 것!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퍼펙트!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입니다.
내게 밤이 없다면 내가 만들어줄게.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노력과 투자는 필수지 아낌없이 다.
다음 우정 티켓 멤버.
땀 흘리는 모습을 보이기 싫다고 약한 소리도 하지 마.
마지막은 이 슈카님이에요. 헤이!
저런 게 갖고 싶어 내게 이득일까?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정도의 노력쯤은 당연하잖아. 찬란할 정도로 눈이 부시게 오늘 하루 시작할까? 지난 밤 꿈은 더 이상 안 꿈걸.
퍼펙트!
눈 똑바로 뜨고 당장 오늘부터 눈동자에 비친 커다란 현실 앞에
메이킹 드라마 Switch on! 댄스와 러메이!
시간은 내가 최고 아이돌.
그리고 노래로 Let's go! 프리파라! 샤이니 네온 타임!
두근두근해 말해 얼마면 돼.
꽃구멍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그런 시간을 계산하며 사랑하는 법 점점 잘 깨고 있지. 그래 내가 최고 아이돌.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스
현실적으로 즐기며 춤추겠어. 그런 꿈 같은 말보다 나는 그 무엇보다 시간이 필요해. 정말 현실 인정.
퍼펙트!
너는 살아라. 시간의 낙원인 시간의 정원에 어서와. 3, 2, 1, 0. 슈퍼 아이돌 타임! <laughs> 꿈이 가득한 시간. 아이돌 타임 하트, 아이돌 타임 마이크, 스위치
완성!
<laughs> 즐거워. 반짝반짝 빛나는 시간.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함께 부르자.
헤이! 예이! 헤이! 헤이!
자, 여기로 와. 아이돌 워치 룰렛. 아하! 빙글빙글. 이 코디를 당신에게. 멋진 시간이었어. 고마워. 너의 꿈의 반짝임으로 모두의 미소가 가득해. 나의 마지막 선물. 자, 이 티아라를 받아줘.
Tension max! Relax!
Let's we go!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요? 두근두근.
Pretty can making start go!
짤랑. 빵.
둥.
머니. 두두둥. 그렇지요. 프리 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프리 티켓 완성! 프리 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주세요.
또 놀러와. 프리 티켓 잊지 마. 다음 플레이할 때는 지금 프린트한 프리 티켓을 스캔해줘.